동지 여러분, 유월달 이라 그러면 뭐, 무슨 날이 생각납니까? 육이오. 그렇죠? 육이오는 대한민국 국군과 유엔 참전군 연합군의 승리의 성전의 날입니다. 육이오를 가지고 북한은 자기들이 이겼다 하는데, 육이오 때 만약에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국군과 그 희생을 감수했던 국민들과 미국을 비롯한 우방 연합군이 없었으면은 대한민국은 이 땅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육이오의 호국 영령들을, 호국의 영웅들을 모셔야 되는 겁니다. 지난 문재인 좌파 독재 오 년 동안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자유시장경제 체제를 사회주의 독점경제 체제로 바꾸려고 했던 그들의 업무가 우리 공화당의 끈질긴 투쟁으로 그들이 함부로 행동하지 못했어요. 북한 김정은을 광화문에 데리고 와서 김정은 만세를 부르는 것을 끝까지 막았었지 않습니까? 김정은이 제주도 올 가능성이 있다 이랬더니 우리 동지들이 제주도 가는 국내선을 이 문재인 좌파들이 다 막았을 때 우리 동지들은 이미 일본을 통해서 제주도로 들어가자 이렇게 결의를 하고 일본의 표를 끊고 일본에서 제주도 들어가는 그러한 생각도 우리는 가졌습니다. 요즘 항간에 특히 윤석열 대통령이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도대체 국민의힘이나 오일팔의 정신 가치가 뭡니까 도대체? 국민의힘 국회의원 중에서 윤석열 정권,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해서 윤석열 대통령실의 오일팔 정신, 오일팔 가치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몇 사람 있습니까? 오일육 혁명 기념일날 우리 공화당이 현충원을 비롯해서 현충탑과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묘소에 참배했을 때 국민의힘 누구 한 사람 그 묘소에 조화 화환 하나 놔둔 사람 없었어요.
이승만 대통령 탄신하신 날 그때도 누구 한 사람 없었어요. 국민의힘에 걸려있는 이승만 건국 대통령이나 박정희 구국방병 오일육 혁명의 반공 대통령 사진을 내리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오일팔 정신 그냥 넣으려면은 김대중 대통령, 김대중 사진만 올리라 말이야. 대한민국의 보수 정당이 어디 있습니까? 보수 정당 그러지 말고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사진을 국민의힘에서 올리는 게 맞지. 기념일날 환 하나 갖다 놓지 않고는 보수 정당의 정체성을 내세우고 있는 국민의힘이 진정한 보수 정당입니까?
아닙니다. 가짜 가짜. 거짓 우파, 거짓 보수.
우리는
조원진
나라가 망해가는 모습을 봤지 않습니까? 지금 민노총 산하에 창원이나 제주 등등등 그들이 간첩 연루되고 그들이 탄핵에 광화문 광장을 휩쓸고 민노총 전교조나 많은 곳에서 돈을 갖다 대고 광화문 광장을 붉은 광장 만들고 이 붉은 세력들하고 김무성, 유승민과 같은 배신 세력들이 합쳐서 박근혜 대통령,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시킬 때 우리는 어떻게 싸웠습니까? 그것이 불법이고 거짓이고 불의다. 진실과 정의의 투쟁을 해서 싸운 거예요. 윤석열 정권은 어떤 정권입니까? 김무성 똘마니들 데리고 하는 정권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부정부패하고 가장 부패한 김일성, 김무성 똘마니들 데리고 정치를 하는데 어떻게 정치를, 깨끗한 정치를 하고 정의로운 정치를 할 수 있고 대한민국다운 정치를 할 수 있습니까? 그들이 보수입니까? 국민들이 뽑아진 대통령 등 뒤에다가 칼을 꽂은 그 배신자들이 보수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탄핵 정국 때 국회에서 탄핵 소추할 때 국회의원 재산 일 등부터 십 등 다 나갔어요. 국민의힘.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 국회의원 했던 사람들 한 명도 안 빠지고 다 나갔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팔고 대통령을 팔고 대한민국이 무너지더라도 저거 가족들의 명예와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나라도 팔아먹을 수 있는 그런 쓰레기 같은 배신자고 쓰레기 같은 반국민적 행위를 한 자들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어떻게 그들과 같이 손을 잡고 그들과 같이 하라는 겁니까?
보수정당, 보수정당의 적자는 우리 공화당입니다. 이승만 건국자유대통령을 모시고 구국강병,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준 대통령, 지금의 시절보다 더 어려웠지만은 반공을 기치로 정면공약 일 호로 들고 나왔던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정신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무리 나라가 망해도 부패한 놈들하고는 같이 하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무리 나라가 망해도 대한민국을 팔아먹고 자기의 정통성 있는 대통령 등 뒤에다가 칼 꽂은 놈들하고는 정치를 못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요즘 돈봉투 문제, 코인 문제, 뭐 대장동 문제, 입이 더러워서 말을 못하겠어요. 그래도 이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이 삼십오 퍼센트 나옵니다. 그러면은 국민 여러분, 이제 돈 쳐받아 먹고 돈 공개적으로 받는 법을 만들자고요. 국회의원들이나 권력 있는 놈들 돈 다 처먹어도 국회의원 되고 권력 쥘 수 있다는 그런 법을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나라가 이렇게 망해서 되겠어요? 돈 처먹은 놈들이. 여러분, 박원순이 압니까? 안희정이 알아요?
예.
오거돈은 압니까?
예.
여러분, 최소한도로 국민으로서도 양심은 있어야죠. 성추행당하다가 돈봉투당하다가 이제는 전 대표, 현 대표가 사법처리받는 그러한 붉은 정당에다가 삼십오 퍼센트 지지하는 도대체 우리나라 국민들은 뭡니까? 자, 이제 좌파들, 빨간색의 좌파들은 돈을 처먹어도 괜찮고 오일팔만 얘기하면 되고 노무현만 얘기하면은 성추행을 해도 괜찮다. 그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미국은 의원들이 이십오 달러 이상 뇌물 받으면은 그 다음에 의원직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미국, 미국 얘기하지만은 그래도 정치인들이 깨끗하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도대체 뭡니까? 돈을 이십 명이 처받아 먹었다 하는데도 지지율은 삼십오 퍼센트 그대로입니다. 서울시장, 부산시장, 충남도지사가 자살하고 감옥 가고 감옥 가고 여성들을 괴롭혀서 감옥 가는데도 지지율은 변화가 없어요.
송영길 전 대표, 이재명 대표가 언제 감옥 갈지 모르는데도 지지율은 변화가 없어요. 이런 대한민국 같으면 왜 우리가 살아야 됩니까? 우리 아들, 딸들한테 뭐라고 해냈어요? 성추행해도 되고 돈 먹어도 되고 너는 광주 오일팔만 신봉해라. 너는 노무현이만 얘기하라. 그러면 모든 거 다 해결되는 그러한 나라. 이것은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부끄럽다, 더불어민주당. 정말 쪽팔려 죽겠어요. 국회의원을 십이 년 한 저로서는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우리 공화당이 이제 육 년 차 됐어요. 투쟁까지 하면 육 년을 넘었습니다. 우리 공화당에 돈 문제 있던 사람들 스스로 다 도망갔어요. 우리 공화당에 허평한 대표님 계시지만은 하나라도 돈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 한 사람이라도 자기가 무슨 자리 잡기 위해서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습니다.
자기 자리 탐하고 자기 월급 안 준다고 도망간 사람 다 갔습니다. 그만큼 우리 공화당의 도덕적 가치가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런데 뭐가 그래 불만 많아요? 조원진 못 가니까 우리 공화당 지도부를 까서 우리 공화당을 망하게 하겠다는 건가? 총선 십일 개월 남았는데 계속 유튜브에서 지도부들 까라고. 이제 중단하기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을 깔 게 아니라 돈 처먹고 뻔뻔한 더불어민주당을 까고 더불어민주당보다 더 무능한 국민의힘을 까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나는 국회의원 십이 년 하면서 저렇게 무능하고 저렇게 무책임하고 저렇게 용기 없고 저렇게 애국심 없는 그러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처음 봅니다.
맞습니다.
제가 국회에 있었으면은 아마 꿀밤 한 대씩 줬을 것 같아요. 좀 잘하라고. 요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국회 목욕탕에서 목욕 잘할 거야. 제가 있을 때 제가 불러서 맨날 뭐락합니다. 술 처먹고 돌아다니지 말고 국민들 편에 서서 좀 법안도 내고 일 좀 하라고. 저만 탕에 앉아 있으면은 설설설설 도망갑니다, 전부. 그런 인간들이 돈 한 푼 안 받은 박근혜 대통령을 뇌물로 엮어서 배신하는 거기에 동조해가지고 찍고 앉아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정신 좀 차리세요. 김무성 똘마니들 들고 무슨 정치를 하겠다는 겁니까? 무슨 자유를 얘기하고 무슨 공정을 얘기하고 무슨 정의를 얘기합니까? 그들로부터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에 빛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은 본인 스스로 검찰총장 밖에 부정부패한 놈, 국민의힘이나 더불어민주당이나 부정부패한 놈들 싹 잡아넣으라 말이야.
맞습니다.
그리고 옆에 와서 아부나 하고, 우리는 칠 년 동안 태극기 들고 하루도 안 쉬고 하루도 안 쉬고 싸웠는데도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한테 우리 좀 쳐다봐 주십시오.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얼마나 했는지 아십니까? 한 번도 얘기 안 하는데 고작 육 개월 했던 권성동 같은 자들이 자기들이 윤석열 대통령 만드는데 만고의 충성이다, 충실이다, 이따위 소리 해서 되겠습니까?